무엇보다도 필리핀 토끼를 다녀와서 아이가 이제 좀 뭔가 좀 목표의식이 생겼다고나 할까요? 뭔가 좀 하고자 하는 의욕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생겨가지고 예전 같으면은 에이 그거 다음에 하지 다음에 하지 했던 것들을 이제는 나 이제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스스로 요구하고 그런 것들이 제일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필리핀 토끼에 있으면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훈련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스스로 뭘 찾아서 하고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어떤 목표의식을 갖고 이런 과정들이 쌓이면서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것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한국에 돌아와서도 생활 속에서 그게 좀 녹아나니까는 아이가 굉장히 적극적이 되고 이것도 좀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공부도 공부지만은 일단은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좀 많이 생기고 갔다 와서도 지금도 잘 쓰지는 못해도 A4 한 장 정도는 영어 일기를 그냥 꽉 채워서 쓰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이제 공부 쪽으로 다 많이 변화한 것도 있지만은 일단 그런 생활의 모습들이 좀 많이 바뀐 게 가장 큰 긍정적인 효과라고 보고요. 거기서 또 영어뿐만이 아니라 좀 여러 가지 공부를 좀 해서 그런지 몰라도 시험 보고 하면은 뭐 4학년 때 거는 선행학습을 했기 때문에 이게 성적도 좀 잘 나오고 하는데 그런 성적이라든지 영어 효과적인 것보다도 저는 이제 그런 좀 생활 속에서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더 좀 의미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뭐 그 목표 의식이라는 게 필리핀 토끼를 갔다 와서 재완이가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좀 더 영어를 더 잘했다면은 좀 더 많은 친구들하고 좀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좀 더 즐거운 시간을 가졌을 텐데 이런 좀 아쉬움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필리핀 갔다 와서 지금 매일매일 꼬박꼬박 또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게 결국은 이제 여름에 이제 다시 필리핀을 가서 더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더 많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다가 좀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을 쭉 해놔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큰 목표의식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이제 자기가 스스로 필요에 의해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이제 필리핀을 가게 되면은 자기가 이제 더 많은 경험들을 하기 위해서 영어를 좀 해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 또한 이제 긍정적인 효과겠죠. 또 본인이 그렇게 좀 노력하고 성과를 얻으려고 노력을 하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보내야죠. 네.
2011년 여름, 안전하고 완전한 영어 캠프가 시작됩니다. 지상 최고의 감동 프로젝트, 철저한 시스템, 개인 스펙 강화, 환상적인 여행, 후회 없는 선택, 위대한 캠프.